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오, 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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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 거는 신제품 아이스크림이거든. 짠. 이거 빙그레 이, 이거 아이스크림 알지? 이게 새로운 맛이 출시됐어. 더 프라임 단호박. 단호박 맛이 출시됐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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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빙그레 비 이거 빙 이거 빙그레 비 비 이거 이거 비 비비비 비 비비 이거 이거 아무튼 이거 이거 빙 빙그레 비비 비비 이거 이거 아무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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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알지? 이거 이거 비 비 비 이거 비 비비 이거 이거 그 비, 비빔 아, 아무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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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아무튼 이거 빙그레 이거 비 빙그레 비 비 빙 빙그레 이거 빙그레 이거 비 빙그레 음 음 빅 이거 이거 아이스크림 있지? 이거 더 프라임 단호박이라고 다, 단호박 맛이 출시됐어. 세븐일레 이거 세븐일레븐에서만 바로 세븐일레븐에서만 팔고 천이백 원이야. 천이백 원. 좀 가격이 비싸. 천이백 원이야. 아무튼 이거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이거 비 이거 비 빙 빙그레 비비 비빔 암, 암, 아무튼 이거 빙그레 이거 신제품 더 프라임 단호박 먹어볼게 먹어볼게 이거 음, 음, 빅 먹어볼게. 신제품 신제품. 어, 색깔 색깔 색깔도 노란색이야. 이거 단호, 단호박 맛이잖아. 그러니까 다, 단호박처럼 색깔이 이렇게 노, 노란 색깔이야. 노란 색깔. 이거 빙그레 이거 아무튼 이거 먹어볼게. 더 프라임 단호박 먹어볼게 먹어볼게. 음, 음, 단호박 맛이 나. 진, 진, 진짜 단호박 맛이 나. 진짜 단호박 맛이 나고. 음, 이거 맛이 진짜 맛있대. 단호박 맛이 나고, 그 다, 단호박 라 단호박 라떼 같은 거 있지. 단호박 라떼. 약간 단호박 라떼를 아이스크림으로 먹는 그런 맛이야. 다, 단호박 라떼를 아이스크림으로 먹는 먹는 맛이고, 중간중간에 팥 팥도 들어있어. 팥. 이, 이거 이거 팥은 팥은 오, 오리지널 이거 팥은 오리지널 이거 팥은 오리지널 응, 응, 빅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에도 들어있잖아. 근데 여기에도 이렇게 팥 팥이 들어있어. 팥 중간중간에 팥이 팥이 이렇게 팥이 들어있어. 그리고, 그리고 진짜 맛있네 이게. 약간 그 진짜 단호, 단호박 라, 단호박 라떼 맛이 나 진짜. 음, 맛있네.
단호박 라떼 맛도 나고 단, 단호박죽 맛도 나. 단호박죽 맛. 단호, 단호박죽 알지? 단호박죽을 아이스크림으로 마, 만든, 만든 거라고 보면 돼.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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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무튼 빙그레, 음, 음, 빅, 단호박 맛. 세븐일레븐에서만 팔고 천이백 원이야. 되게 색깔도, 세, 색깔도 센 노래, 센 노래. 우리 친구 한 입 줄게, 우리 친구 한 입 줄게. 우리 친구들 한 입 먹어봐, 한 입. 맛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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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 암튼 이거 마저, 마저 다 먹어볼게, 마저 다 먹어볼게, 먹어볼게. 중간중간 팥, 팥이, 중간중간에 팥, 팥이 붙어있어. 팥, 팥, 팥. 음, 음, 팥, 팥. 음. 진짜 맛이, 이거 맛있네, 맛있어. 음, 빙그레, 빙, 빙그레, 비, 이거, 암튼, 빙그레, 미, 응, 빅, 신제품, 더 프라임 단호박. 진짜 단호박 맛이 나고, 다, 달기, 달기도 달어. 단, 단호박 맛이 나기 때문에, 다, 달, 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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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어. 달고 안에, 안에 팥, 팥이 들어있어, 팥. 음, 음, 맛있다. 근데 아쉬운 게 세븐일레븐밖에 안 팔어. 세븐일레븐에서밖에 안 팔고 가격이 천이백 원이야. 이게 하나 천이백 원이야. 비싸. 이게 천이백 원 비싸. 음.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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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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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